자, 지금 이제 삼성궁 들어가는 입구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왔습니다. 지금 이렇게 여기가 산 제일 높은 곳이네요. 이렇게 삼성궁이라고 적히가 있고, 성국 삼성궁, 금당길, 신령스러운 땅의 길 이래가지고 자 있고, 요래 정상이라서 제가 안 찍어 보는 성국 삼성궁 들어간 입구입니다. 여기. 자, 길 따라서 한번 가볼까요? 요 넘어가면 삼성궁이라는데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궁금합니다. 너무 올라오다 보니 찍을 곳이 많아가지고 한참에 다 찍지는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찍고 있습니다. 이야, 이제 기아집이 나오고 이 고개를 넘어서 오있긴 아, 이 아래도 전부 다 돌담으로 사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잘 보이십니까? 얘는 저쪽 쪽보다 그래 웅장하지는 않고 그냥 집만 몇 채 있고, 아, 여기도 참 좋은 곳이 하나 있네. 자, 저 아래 연못하고 보입니까? 연못하고 여도 참 많이 해놔. 근데 여 집들은 이제 오래된 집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크게 확대시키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입니까? 자, 이게 삼성궁 전경입니다. 자, 이 삼성궁 제일 높은 곳에서 찍어보겠습니다. 이 건물이 삼성궁 같는데 다른 데는 뭐 특별한 건물은 없고, 자, 보십시오. 오늘 애기 마지막 촬영지가 될지 싶습니다. 자, 천천히 구경들 하시고 좋아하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